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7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1서 5장 14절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요한1서를 통해 요한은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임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셨기에 예수님의 사랑의 섬기심도 실제 사건이고 십자가 죽으심, 육체의 부활 역시 실제 사건인 것입니다. 요한이 이 사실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이 역사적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성육신, 사랑과 섬김의 사역, 십자가 대속, 육체의 부활, 어떤 것도 가공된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모두가 역사적 진실이고 실제 사건인 것이죠. 그래서 요한이 침을 튀겨가면서 이 사실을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구원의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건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지 않으셨다면 우리 육체의 구원, 전인적인 구원은 결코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지 않으셨다면 우리 역시 부활을 기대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 부활에 우리의 구원이 달려있기에 요한이 이토록 그리스도의 인성과 대속사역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세기 말 플라톤 철학에 물든 일단의 목회자들이 교회 안으로 유입되면서 그리스도의 인성이 외면당하기 시작했고 결국에는 성육신, 그리스도의 이적, 십자가 대속, 부활까지 부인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요한은 이 이단 가르침에 대항해 교회를 지키고 성도의 구원을 파수하기 위해 노년의 몸임에도 불구하고 힘을 다해 그리스도의 인성과 십자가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스스로가 화목제물의 사랑을 이 요한 1서를 통해서 실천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구원자 그리스도이심을 입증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예수님의 물세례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세례를 받으셨는데 당시 세례는 지금처럼 약식 세례가 아니라 온몸을 물에 잠그는 침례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온몸을 요단강으로 밀어 넣음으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물세례는 예수님의 인성에 대한 확실한 증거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온몸을 물속에 밀어 넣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대속의 피를 흘리셨고 창에 허리를 찔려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가시관을 쓰셨으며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오르시어 십자가에 손과 발이 박히셨습니다. 그런데도 십자가 앞에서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한다? 눈과 귀를 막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 불가능한 일인 것이죠. 무엇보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인성을 우리 마음 안에 증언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인성을 입증하시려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통해 구약의 예언들을 기록해 놓으셨고 사복음서와 서신서, 신약 정경을 기록해 놓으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 성경을 묵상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 사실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과 피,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인성을 입증하고 있는 것이죠. 즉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분명한 사랑, 확실한 사랑, 눈에 보이는 사랑, 손에 잡히는 실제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 사랑을 받아 누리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역시 형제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형제를 위해 대언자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사랑에 대해 정의하고 규정하고 토론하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요한일서를 마무리하면서 요한은 사랑의 실천에 있어 주요한 적용 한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형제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실제 예수님은 지상에서는 화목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사랑을 실천하셨고, 하늘로 승천하신 다음에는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대언하시는 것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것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형제를 위해 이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것처럼 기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지주의자들에게서 가장 중요시 되는 것이 가르침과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행함과 진실함의 사랑이 실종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들이 가르침과 깨달음에 천착해 있기에 이들이 하지 않는 것, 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강원도 태백에는 성공회 신부인 대천덕 신부가 설립한 공동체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원이라는 곳인데, 대천덕 신부가 예수원을 설립한 주요 이유 중에 하나가 실험을 해보기 위함이었습니다. 노동과 기도의 삶을 영위하면서 기도가 정말 실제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맞는가, 이것을 시험해보는 실험실을 제공하기 위해 이분이 강원도 태백에 예수원을 설립했습니다. 2001년에 예수원을 방문해서 잠깐 머물렀던 적이 있는데 예수원의 생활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아침 기도회, 점심 기도회, 저녁 기도회, 그리고 노동. 실제 예수원 입구에는 이런 글귀가 돌에 새겨져 있습니다. 노동이 기도요, 기도가 노동이다. 기도가 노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땀을 흘려가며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노동하는 것인 것이죠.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에게 있어 열등하고 악한 것이 있었습니다. 육체적인 것이었죠. 그러니 영지주의자들은 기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가르치고 배우고 토론하고 깨닫는 일에만 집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사랑의 실천으로 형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과 혀의 사랑에는 형제를 위한 기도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사람만이 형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고, 형제를 위해 기도하다가 부어주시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간직한 사람만이 실제 실천함으로 형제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형제가 범죄하지 않고 빛 가운데 거하기를 두고서 기도해야 하는데, 이는 예수님의 대속사역을 믿고 의지함으로 영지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범죄에 빠졌을지라도 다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생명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형제가 구원받는 것이 아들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 아닙니까? 그의 뜻대로 구하면 들으신다. 그러니 형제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그의 뜻인 것이죠. 이 사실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형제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다가 그를 위한 권면도 그에게 다가가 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어떤 말로 권면해야 형제의 마음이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이 악한 영지주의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어떤 가르침을 형제를 위해 해야 하겠습니까? 기도하다가 주님 주시는 지혜의 깨달음을 가지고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서 기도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고 그를 위해 권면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권면까지 했는데 형제가 듣지 않는다? 요한은 이들이 사망에 이르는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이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도하면서 권면하면 반드시 돌이키는 형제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형제를 보면서 기뻐하는 것은 화목제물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입니다. 이런 기쁨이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해야 할 형제가 어떤 형제가 있는지 하나 잠잠히 살펴보면서 그 형제를 위해 주님 앞에 기도하며 엎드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를 위해 어떤 말로 권면해야 될지 겸손히 엎드려서 지혜를 구하면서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